많은 분들이 이제 음경 확대 수술을 하게 되면 지금도 대체 진피나 저장 진피, 그 다음에 필러 같은 걸 많이 하고, 오히려 실리콘은 좀, 음, 좀 싼 거? 그리고 별로 안 좋은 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많은데 결코 그렇진 않아요. 지금까지도 사실 통계 자료는 없지만 제일 많은 수술이 이루어진 게 사실 실리콘이거든요. 그리고 가장 먼저 이루어졌고, 제가 학생 때도 이게 사실 수술이 있었기 때문에 거의 뭐 삼, 사십 년 이상 시술됐던 수술이고, 그동안 계속 수술이 됐다는 것 자체가 안정적이라는 거죠. 실제로 제가 개업해서 많이 보다 보면 예전에 좋다고 해서 어떤 재료가 나왔는데 몇 년 후에 없어지는 것들이 꽤 많거든요. 그러니까 기술의 발달에 따라서 많이 바뀌긴 하는데 이 실리콘은 삼, 사십 년 동안 바뀐 적이 없어요. 지금 실리콘이 몸에 이상 반응을 일으켜서 뭐가 문제가 됐다는 것도 없고, 그래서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성형외과에서 가장 보편적으로 쓰는 형태가 실리콘이거든요. 그렇다고 성형수술, 뭐 코 높이는 수술했다고 저 사람 좀 싼 걸로 했다 이런 생각은 안 하잖아요. 이상하게도 음경 확대는 그런 식으로 사회 분위기도 만들고 선생님들도 많이 얘기해서 그런지 몰라도 그런데 결코 실리콘이 그런 수술은 아닙니다. 가장 어떻게 보면 안전하고 아주 가격적인 면에서는 메리트가 가장 있는 거고요. 아까 말씀한 것처럼 뭐 통증이나 이런 문제만 뭐 문제가 없다면 가장 쉬운 수술이고 가장 편한 수술입니다. 수술 후에 회복 시간도 사실은 제일 짧아요. 아픈 것도 훨씬 덜하고. 그래서 결코 나쁜 수술이다, 그러니까 뭐 싼 수술이다 이렇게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주의하셔야 될 게, 이 수술이 간단하다 보니까 뭐 수술 후에 이제 환자분들이 자유롭게 바로 활동을 해도 되는 줄 아시지만, 꼭 주의하셔야 될 게 염증이 안 생기게 이제 항생제나 약 복용을 잘 하셔야 되고, 음주 그걸 좀 피해 주셔야 되고, 또 이제 수술 후 관계는 보통 사 주 이후부터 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흡연이나 뭐 술 마시고 하는 거는 최소 이 주 이후부터 하시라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꼭 못 참고 뭐 술을, 술을 많이 드신다던가 아니면 실밥 뽑자마자 관계를 하신다던가 그래가지고 간혹 벌어져서 오시는 분들이 있긴 합니다.
네, 저 같은 경우는 그 뭐 대체진피나 저장진피 같은 거 수술했을 경우는 자, 술 드시는 거랑 뭐 담배 피는 것도 최소한 피하고 한 일, 이 주 정도는 뭐 피해야 됩니다 이렇게 설명드렸는데, 실리콘 링 같은 경우는 사실 절개하는 부위 자체가 가장 작기 때문에 사실 뭐 아무는 거는 비슷하겠지만 문제가 생기는 게 훨씬 적어서 저는 실리콘 링 하고 나서 담배 피지 마세요라고는 <laughs> 별로 안 하는 것 같고, 담배는 아니고 그냥 술 염증 생기지 않게 그냥 술만 피하라고 하는 게 많이 하죠, 저는.
저 담배까지는 아니고 술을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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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
예.
보통 포경 수술 안 하고 하실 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모양이 더 위치가 변할 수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포경 수술을 같이 하면서 그 정확한 위치에 실리콘 보형물을 삽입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포경수술을 해야 되는 이유가, 포경수술 하신 분은 이게 피부가 딱 이게 음경에 딱 붙어 있지만 그 여유분에 있는 피부가 있는데 얘를 집어넣어서 하면은 임파선이 여러 가지 것들이 막히기 때문에 이쪽에 조직이 부어요. 부을 수밖에 없어요. 거의 백 퍼센트 붓는다고 생각하면 돼요. 우리가 상처가 나면 피가 나고 또 상처가 약하게 나면 진물이 나는데 진물 길이 막혀요. 어쩔 수 없이. 그러면 이쪽이 붓기 때문에 모양이 이상하고 또 부으면 이걸 넣었던 공간이 넓어지고 넓어지면 얘가 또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이 만들어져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모양 자체가 되게 이상해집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쁘게 하려고 그러는데 오히려 흉악스러운 모습, 그래서 뭐 해바라기 같이 이렇게 <laughs> 밑쪽에 이렇게 있는 경우가 있어서 포경수술은 안 되신 분들이라면 뭐 같이 해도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포경수술은 같이 하는 걸 원칙으로 합니다. 어, 그거는 다른 음경 확대 수술도 비슷해요. 모든 수술이 마찬가지겠지만 음경 보형물 수술도 안전한 수술이고 뭐 잘하면 문제가 전혀 안 되기 때문에요. 일단 마음의 결정을 하고 오지 마시고 일단 의사들의, 의사와 상담을 해보시고 결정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 수술이 결코 그렇게 나쁜 수술은 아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선입견 같은 거를 안 가졌으면 하는 마음에 오늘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다음엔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